안녕하십니까, 하루맨입니다. 저번주 미스틱 아카식 루시가 추가되면서 아카식 티어표의 변화와 그에 대한 미래 투자 가치 등을 설명드린 뒤 아카식만 하기엔 조금 적을 것 같기에 추가적으로 앞으로의 컨텐츠가 어떤 것이 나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틱 아카식 추가로 인해 아카식의 판도가 살짝 바뀌었는데 먼저 바뀌는 스펙부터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치명타 피해 이천과 보스 추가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퀸을 끼고 있으면 퀸을, 테네를 끼고 있으면 테네를 대처하는 아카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수치만 보면 루시 미스틱 아카식이 정말 압도적이나 무언가를 빼고 넣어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리 높은 수치는 아닙니다. 솔랭에서는 유의미한 결과를 낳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에스브이 아카식을 거의 채용하는 특성상 에스브이 아카식 자리를 대신하긴 조금 그렇긴 하죠. 그에 따라 티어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사, 오 tier 아카식은 블랙 건틀릿이 아래로 내려간 것 말곤 바뀌는 것이 없기에 제외시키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스타, 클로이, 아루아에게 오피마크, 비스타, 미스틱 루시에게 high value 마크를 달겠습니다. 미스틱 루시는 생각보다 효율이 극심하게 갈리는데 먼저 고인물 입장에서 본다면 다섯 개의 적배 중 어느 한 개를 빼고 넣어야 하기 때문에 미리엄이 없는 이상 큰 성과를 보기 힘듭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캐릭마다 굉장히 다른데 방관이 꽤 넘치는 릴리, 치, 다나, 어윈 같은 경우는 켄트를 빼고 루시를 가면 아카식 한 개분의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베네가 많이 강요되는 릴리, 치, 어윈, 스텔라, 에프넬 같은 경우는 베네를 빼고 루시를 채용한다면 스펙적인 면에서 많이 유의미합니다. 하지만 공속이 가져다주는 여러가지 요인들이 조금 아쉽게 되지만 공격 속도는 마스터리와 브로치로 어느 정도 메꿀 수 있기에 미스틱 루시는 효율이 제일 안 좋을 때로 계산하여도 이득은 맞지만 자신의 상황이 어떠한지에 따라 효율이 꽤 갈리는 아카식입니다. 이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본다면 아카식이 히든 이각이 강제되는 것과 많은 재료를 넣어야 하는 특성상 만들기는 어려운 아카식이기 때문에 가성비는 많이 떨어지는 아카식입니다. 노멀 한 장만 있어도 적배급 성능을 보여주는 아카식과는 결이 살짝 다른 아카식이죠. 미스틱은 한 개씩 업데이트한다 하여서 다음의 기준으로 후보군을 간추려본다면 패시브 아카식만 한다는 가정하에 테네브리스, 레르펜느가 가장 가능성이 큰 아카식입니다. 채용 수준으로 치자면 레르펜느가 압도적이긴 하지만 테네브리스 또한 오래된 카드이며 생각보다 많이 채용하지 않기에 이 두 개의 아카식들이 다음 미스틱 아카식 후보군으로 예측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으로의 컨텐츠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로드맵을 보면 바로 다가오는 시월에는 어드밴싱 헬릭스가 출시되며 십일월에는 에피소드 투 출시, 십이월에는 신규 레이드 출시와 신규 캐릭터 출시가 있습니다. 소울메이트 배틀과 일 대 백 컨텐츠가 아직 소식이 없으며 리그 컨텐츠는 지연되었으며 마이룸 개편과 이 차 승급은 아직 소식은 없지만 이 차 승급은 내년 초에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월에 나오는 어드밴싱 헬릭스는 스틸그레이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컨텐츠이며 각 단계에 출현하는 모든 적대 개체를 특정 시간 내에 처치하는 것입니다. 주로 잡몹, 엘리트몹, 보스몹 등이 나오는데 보스 러쉬 같은 느낌이며 이 컨텐츠의 주된 보상은 스피릿 장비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줍니다. 기존의 스틸그레이브는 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매주에 한 번씩 초기화되고 하루에 입장 횟수가 오 회라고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매주 초기화되는 형태로 갈 것 같으며 스피릿이 워낙 맞추기 힘든 spec up 장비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이나 경험치 물약 등을 줄 것 같습니다. 십이월에 나오는 레이드는 유심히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공격대의 역할을 분담하고 메이지를 플레이해 나간다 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이 공격대의 기준이 애매한 게 사 인의 파티를 몇 개로 나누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팔 인 포스 안에서 역할만 나누는 것인지 애매합니다. 현실적으로는 포스라는 공격대 안에서 역할을 분담하는 방향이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십육 인 이상은 하다가 튕길 것 같기에 오히려 별로인 것 같네요. 또한 메이지의 특성은 잡몹이 나온다는 소리인데 보스를 마주하는 곳에서 잡몹이 나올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더 이상 방관의 가치가 그리 높지도 않고 보스를 때리는 사람의 기준으로 파티일 때 엑스터시를 채용하기엔 처치시라는 특성이 굉장히 도박성이며 잡몹이 많이 나와서 엑스터시가 잘 가동된다 하여도 거기에 enlighten을 맞추는 게 딜이 더 잘 나오며 오히려 잡몹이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게 나와서 일반 퍼센트의 브로치를 두르는 일반 퍼센트를 많이 올린 잡몹 처리반 역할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몹의 특성이라고 하면 공중에 뜨는 것과 다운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이 점 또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으며 일반 몹은 움직임이 느려지는 디버프 또한 들어가는데 잡몹 디버프가 있는 딜러들이 주로 일반 퍼센트를 끼고 잡몹을 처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 될 경우 아카식 티어 또한 변화가 클 것이며 브로치 티어표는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십이월에는 신규 캐릭터가 나오는데 모두가 예상하는 에녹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신캐 텀이 갑자기 너무 빠른데 다음 이 차 승급까지 생각한다면 조금 걱정이 되네요. 오늘은 아카식 겸 소울워커의 주가 컨텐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대로 나온다는 가정하에 십월 이후로는 할 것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안 가도 되는 레이드는 줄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Alone tonight. I'm just hoping that you'll be just right. And I hate that I never really know if I should stay or be alone.